안녕하세요. 이젠성형외과 원장 문성원입니다. 오늘은 피엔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성분 기반 스킨부스터 비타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쥬란이 재생이라면 비타란은 재생 플러스 윤기까지 챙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타란은 주사로 피부 속에 직접 주입해 잔주름, 탄력, 결 개선을 돕는 시술입니다. 비타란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소듐을 주성분으로 하고요. 피엔은 연어나 송어 등 어류에서 얻은 고순도 디엔에이 조각을 정제해 만든 물질입니다. 피엔의 작용 원리와 효과는 진정 항염 시그널을 보내서 예민해진 피부의 환경을 다독이고 섬유 아세포의 콜라겐, 기질 합성을 자극해서 피부 두께와 탄력을 도우며 수분 보유력을 끌어올려서 결과 윤기를 개선해줍니다. 그렇기에 비타란은 피부 재생과 주름 개선, 피부 탄력, 모공 축소, 그리고 튼살 개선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첫 번째, 눈가 잔주름이나 얇은 피부일 때 효과가 좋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 결이 건조하거나 또 윤기가 저하될 때 잔주름 초기 단계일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벼운 탄력 저하로 피부가 얇고 푸석해 보이는 경우에 효과가 좋고요. 네 번째는 목이나 손 등이 얇은 피부일 때 이런 컨디션을 개선하는 경우에 효과가 좋습니다. 비타란은 직접 얼굴 피부에 삼이나 사 씨씨 정도 주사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취를 해야 하고요. 마취를 해도 약간의 따끔거림이 있을 수 있고, 음, 주사 자국, 홍반, 작은 멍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부분 일 일이나 삼 일 전후로 가라앉게 됩니다. 대개는 즉시 일상 복귀가 가능하고요. 세안 화장은 다음날 가볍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강한 운동이나 사우나는 이, 삼 일 정도 피하는 편이 안전합니다. 광택이나 수분감은 일 내지 이 주차에 체감하는 분이 많고요. 피부 결과 탄력은 이 내지 사 주 이후부터 차분히 올라오는 유형이 많습니다. 비타란을 우리가 이제 시술 기간을 보면 권장 시술 기간은 삼 내지 사 주 간격으로 시술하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리쥬란과 비타란은 둘 다 피엔 계열 주사형 스킨부스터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만, 비타란은 얇은 피부의 결이라든지 윤기에 초점을 맞춘 스킨부스터이고, 또 리쥬란보다는 통증이 더 적습니다.
타 스킨부스터에 비해서 조금 덜 아픕니다. 실제적으로. 그래도 조금 아픈데 마취 크림을 우리가 발라서 하고요. 최대한 덜 아프게 아주 빠르게 시술해 드립니다. 멍이나 엠보싱이 걱정되죠. 하지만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고요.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별로 없는 사람도 있고 좀 오래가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 내지 삼 일 후면 없어지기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가 해보면 효과는 일 회부터 즉각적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더 뚜렷한 효과를, 그리고 좀 더 확실한 효과를 받으려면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받으면 확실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피부 상태에 따라서 레이저 토닝 또는 필러, 고주파, 초음파 리프팅과 콤비네이션 시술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스킨부스터 비타란을 핵심만 압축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피부가 얇고 예민하거나 잔주름, 피부결, 윤기가 고민이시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스킨부스터 비타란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